이거 한번 아까 외모 담당인데?
어, 좋죠.
한번 해야지. 뭐 이런 거야, 이런 거? 포즈 뭐해?
또 해 이거.
나는 이런 거 뭐 이런 거밖에 몰라.
이거 하자 이거.
단체 손님 왔어, 단체 손님.
해봤어.
캡틴의 건배사와 함께
이 나이트에 왜 이렇게 남탕이야?
감독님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워즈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MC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영건즈.
아, 우리 영건즈의 노래 잘 들었습니다. 자, 하게 되면서 1부 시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자, 2023 최강야구 어워즈 마지막 예능상입니다. 남을 생각하지 않고 정말 자신만 생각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최강야구 어워즈 제2부 먼저 투수 부문입니다. 다음은 가슴상입니다. 에이스 이대호 선수. 자, 다음은 타자 부문입니다. 최다 안타상입니다. 자, 이것도
감사합니다.
투수 부문 마지막 부문입니다.
뭐야? 투수 부문 벌써 마지막이야?
개수 차이는 3개입니다.
오.
삼가왕이자 이제 상은 2개가 남았습니다. 신인상과 시즌 MVP가 남았습니다. 특별 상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인생을 걸고
2023 최강야구 어워즈 시즌 MVP
향상되지 않으면 우리 위치는
일출 보러 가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자, 내일 오전 9시.
뭐야 그게?
멘트가 고급지다.